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성탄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시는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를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예수님의 탄생, 그 복된 탄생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기쁘시죠? 즐거우시죠? 감사하시죠? 어, 여러분, 이 크리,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이런 인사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그분께 예배하고 경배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성탄절의 의미들은 점차 우리 일상 속에서 사라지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여러분, 캐롤이 먼저 생각나시나요? 아니면 온 세상이 하얀, 하얀 눈으로 덮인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떠올리시며 과거의 그 낭만을 한번 젖어, 낭만에 젖어보는 그러한 상상들을 해보셨나요? 얼마 전 첫째 아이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빠, 성탄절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러 온대요. 저는 아이에게 이 말을 듣고 한참 동안 고민했습니다. 아이에게 산타가 없다고 말을 해줄까? 아니야, 실망할지도 몰라. 그래도 이건 아니지 라고 생각이 돼서 결심을 하고 아이에게 제대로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우리 혜주가 기다리는 산타는 없어. 그러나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시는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야 라고 아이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 아이의 동심을 파괴하는 것 같아서 좀 미안했지만 그래도 제가 목사이지 않, 않습니까? 그래서 성탄절의 의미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탄절의 의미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습니까?
기독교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이 탄생하신 기념일로 지정하고 교회의 절기로서 계속해서 지켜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나셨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아무리 뒤적여 보더라도 찾아보더라도 예수님의 탄생이 언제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탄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 있고 일월 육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육일 사이를 간격으로 두고 매년마다 돌아가면서 예수님의 탄생일을 기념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일이 그 예수님의 탄생하신 그 날짜가 그 날짜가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언제 탄생하셨는지 지금 그것이 본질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의 탄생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왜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탄생의 본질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대체 왜 인간의 몸으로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세상 가운데 오셨겠습니까? 그것도 처녀의 몸에서 열 달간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왜 아기 예수로 탄생하셔야만 했는지, 우리는 그것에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날짜는 그렇게 그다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 힘이 없고 연약한 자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인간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죽은 인생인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이 구약에서부터 전파되어 그리고 마침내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되었던 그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 성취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복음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선물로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이미 구약 성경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그의 그림자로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인류의 최초 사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타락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복음을 우리 가운데 선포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범죄 이후 여자의 씨를 통해 그의 후손으로 태어날 자가 사탄의 머리를 밟도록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의 주인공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그 예언의 성취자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무엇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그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그 혈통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열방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에 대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러면 이제 말라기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이 말씀은 그를 예비하는 자가 먼저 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또한 주의 길을 예비하고 난 이후에 메시아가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를 예비하는 자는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바로 광야에 외치는 소리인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한 바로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이며, 또한 주의 길을 예비하고 난 후에 오시는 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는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여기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실 이, 탄생하게 될 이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베들레헴 그 작은 마을에서 탄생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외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예언은 신약에서도 여러 곳곳에 구약의 말씀을 말씀으로 인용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미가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게 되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뇨? 그들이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다라고 하자 그 말을 듣고 온 예루살렘과 헤롯 왕이 소동을 부렸다, 난리를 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방 박사들이 말한 그의 별이라는 단어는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나오는 예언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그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야곱에게서 나오며 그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난다고 했던 이 발람의 예언을 동방 박사들은 염두에 두었고 그 예언이 성취될 것을 기대하였고 그 별을 찾다가 결국 메시아가 있는 그곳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메시아를 직접 눈으로 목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미가서의 예언을 이미 알고 있던 이 헤롯 왕이 그 예언의 성취를 찾고 있던 동방 박사들에게 메시아의 행방을 물었고 그 헤롯은 아기 예수를 죽이려는 음모를 꾸며 그 땅에 두 살 아래 모든 영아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의 가족들은 헤롯 왕이 죽기까지 애굽 땅에 머무르게 되는데 이것은 바로 호세아 십일 장 일 절에 기록된 애굽에서 아들을 불렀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이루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신 그대로 성육신 사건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온전히 성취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의 오심을 열망했으며 그 메시아를 기다리며 오늘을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장차 도래하게 될 메시아의 나라를 꿈꾸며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 이 장 말씀에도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오시겠다라고 예언된 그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신다라는 그 신앙과 그 믿음을 가지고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 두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다렸으며 그가 반드시 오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으며 인간의 몸으로 오신 아기 예수를 기쁨으로 영접했고 그분의 탄생을 축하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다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예루살렘에 살았던 나이가 많은 노인 시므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평소 의롭게 경건하게 살았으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라고 본문에 소개됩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나이가 많은 과부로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성전을 섬기던 사람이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아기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모세의 율법대로 정결예식 할례를 치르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바로 예수님의 오심을 고대하고 기다리며 그 신앙으로 살아갔던 시므온과 안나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직접 아기 예수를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아기 예수가 바로 자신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고 그 메시아이신 아기 예수를 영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영접한 이 두 사람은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까? 두 사람은 하나님은, 하나님께 찬송하며 감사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시므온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 노래의 부제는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 도다 라는 것입니다. 이 노래는 시므온이 살아생전 자신의 눈으로 메시아를 볼 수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를 직접 목격하곤 그는 그 감격으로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그의 기쁨의 외침으로 자신의 사명이 이제 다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자신의 목숨을 거두어 가셔도 나는 기쁘고 감사하다라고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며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시므온은 예수를 향해서 메시아라고 호칭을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아기 예수를 보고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시므온이 예언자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아기 예수를 바라보았고 그 아기 예수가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그 사실을 확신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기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구원의 역사는 두 가지로 성취된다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먼저는 이방인들에게는 빛과 같은 형태로 구원이 임하게 될 것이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영광의 형태로 그 구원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무지와 어둠 속에서 빛이 필요했던 반면 유대인들은 전쟁의 포로로 인해서 그동안 멸시와 천대, 학대를 받으며 살아왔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영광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안고 시몬을 보며 안나는, 안나 역시도 아기 예수를 알아보고는 그를 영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였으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그가 메시아다, 이 아기 예수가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몬과 안나의 공통점은 무엇임, 무엇입니까? 이 두 사람은 오랜 기간 동안 구약에 예언되었던 그 메시아를 기다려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참에 그들의, 그들은 약속대로 오신 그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안나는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구약의 예언대로 오시는 그 메시아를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시므온 역시 메시아를 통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며 성령의 지시를 받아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결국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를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아기 예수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를 향해 시므온은 축하와 예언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시므온과 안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성육신과 그분의 탄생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신 사건임을 만천하에 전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오신 이유, 그분의 궁극적인 사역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느 정도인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나타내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자 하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인생들을 위해 성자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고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낮고 천한 인간의 형상으로 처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죄가 하나도 없으신 의로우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아기 예수로 태어나셨으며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셨고 누우실 곳조차 없어 말이나 소나 가축에게 먹이를 주는 구유에서 탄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삼십삼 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우리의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체휼하셨고 때로는 고난과 시험을 당하셨으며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다 받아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형벌을 받으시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께 이러한 기도를 드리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셨고 그 뜻에 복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 어떠한 죄가 있어 예수님께서 십자가 형벌을 받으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히 죽을 인생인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형벌을 기꺼이 받아주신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이 있는 나를 위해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 죄인과 종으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위해, 우리 가운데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해 그 십자가 형벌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이 세상에 아기 예수로 탄생하셔야만 하셨으며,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 다 받아내시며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성탄절을 통해서 깊이 묵상하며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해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순종의 눈물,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자들, 예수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자들에게 참된 소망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탄절에 예수님께서 흘려주신 그 순종의 눈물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온 인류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마음 깊이 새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세상에 소외받고 굶주린 영혼들, 고아와 과부, 병든 자들과 또한 상처받은 사람들, 힘이 없고 연약한 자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을 위로하시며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율법으로는 의로운 자가 하나도 없기에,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그 삶의 법칙으로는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이 성탄절에 무엇을 기억해야 하겠습니까? 자기 백성을 구원해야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그 아들을 보내시면서 그의 궁극적인 사역, 십자가에서 예수를 죽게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 날이 바로 우리가 절기로 지키는 성탄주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탄절은 죄악으로 죽을 인생에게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의 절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그 고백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성탄절 되기를 원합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백되어지고 우리의 삶으로 증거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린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그 극심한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참아내며 견뎌내며 이겨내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던 초대교회의 그 성도들과 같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떠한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믿음을 지켜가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위해서 그 순종의 눈물, 고통의 눈물, 그 고난과 그 십자가를 견뎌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다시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나 역시도 십자가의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나의 눈물을 통해서, 나의 순종과 헌신과 나의 섬김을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 또 다른 죽어가는 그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목격하게 되고 그 빛이 그 사람들에게 비춰지게 되면 그들도 이 성탄의 의미를 마음 깊이 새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성탄의 의미를 이제 아시겠죠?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